나가사키. 바다인가?
바다지.
바닷, 바닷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얘들 강이 어디 있어?
으, 좋아.
산길 십 킬로미터 탔어.
오.
안녕하세요. 나가사키 펭귄 아쿠아리움에 도착했습니다.
짜잔.
펭귄 펭귄.
귀엽죠? 이거 가까이서 볼 수 있나?
어, 가까이서 볼 수 있어.
저 인형 팔 듯 왠지.
인형?
응.
왠지 사달라 할 듯.
안 사, 안 사. 어, 뭐 다른 것도 볼 거 있는 것 같아.
이런 것도 다 집어놨네, 담아서.
오케이. 응.
근데 너무 좋다.
어!
부들이다, 부들. 부들.
이거, 이거, 부들이야?
어, 부들.
이름이?
어, 부들, 부들.
어, 이거 봐.
이거 알죠, 부들.
핫도그 같아, 핫도그.
톰과 제리에서 이거 제리가, 아, 톰이 이거 불 붙여가지고 던지잖아요.
아,
부들.
부들부들. 아까 자기가 말한 깻잎 여기 있네.
어, 귤이다.
어!
귤나무.
귤. 탱자. 아직 덜 익었네.
응, 서리하려고. 이것은 서리했다.
<laughs>
느낌 왔다.
아, 좋다.
사마귀도 있고 여기 뭐 많네?
그거 보이지가 않네.
그니까.
왜 이렇게 향기가 나냐?
뭐 근데 되게 공기 좋은 것 같아.
응.
피톤치드가 막 쏟아지는 것 같은데. 아, 잠을 못 자서 피곤했는데 여기 오니까 그나마 좀 낫네요.
여기도 뭐 있네요. 개.
개가 없는데 뭐.
어, 여기 있어.
있어?
어, 어. 어디 갔어?
여기 숨었어.
개 있었어. 들어갔어? 못 보셨죠, 여러분?
들어갔어.
개 지나갔는데.
저는 봤지요.
도토리 떨어지네. 도토리.
다람쥐도 있을 듯 왠지.
귀엽다, 여기. 이 개 안에.
물도 엄청 많네.
엄청 깨끗한가 보다. 개도 살고.
개가 사네.
아, 걔 봤었어야 되는데.
내가 못 찍었네. 근데 찍긴 찍었는데 조그맣게 나와서.
다람쥐가 나오면 좋겠다.
응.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우와!
여러분! 여기 있어요. 아까 그 사진에 있던 거. 어, 너무 예쁘게 생겼다.
우와!
오, 대박, 대박.
대박 싫어.
따라따라, 지, 그 네오그래픽, 그, 뭐야?
내셔널 지오그래픽.
응, 지오그래픽.
좋다.
어, 너무 예쁘다. 제가 들어가 봐, 저기. 찍어. 어, 나 이렇게 색깔 예쁜 거 처음 봐. 나, 근데 나무에 살아?
아니 얘는 근데 색깔이 다르네.
나무에서 사니? 나무에 붙어 있어?
웃긴다 얘.
대박. 어, 너무 예쁘다. 잘 나왔어. 우와.
난리 났다.
나무에 물이 있네.
우리 있어?
응. 어, 걔 눈이 그냥 이렇게 돼 있어. 아, 내가 찾았다.
잘 찾았네.
엄마, 내가 찾았다.
백팔십오 미터인데 왜 이렇게 존나 길지? 벌써 다 걸었을 것 같은데? 저 사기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백팔십오 미터면 이미 와서 도착해야 되는 거리 아닙니까 이거?
그렇죠. 이, 이 찾는 재미가 있네요. 응.
괜찮긴 하네.
아, 근데 걔 너무 예쁘다.
자연 생태 학습관이네 여기.
응, 응. 이거 봐. 이게, 이게, 이게 우리 찾았다.
응.
거북이도 있나 봐.
잘한대.
어, 이건 우리 어젯밤에 봤어.
어, 어젯밤에 봤어.
<laughs> 신랑이, 신랑이 던져서 <laughs> 날려보냈어.
자라 자라 자라. <laughs>
어,
오, 이렇게 다리 건널 수도 있긴 해놨네.
애기들이 많네요. 사룽이도 봐.
<laughs>
사룽이도
도착 후. <laughs> 귀엽다.
귀엽다.
펭귄 봐봐.
어, 역시 일본은 잘, 잘 그려. 귀엽게.
이런 거 잘 그린다니까 진짜.
어. 들어갔다, 저 나, 이게 가보자.
티켓을 먼저 사야 되는군요. 한국어가 다 적혀있네요.
저건 아니지? 이 가격이지?
어. 대인은 오백이십 엔, 소인은 삼백십 엔. 저기 보이시는 거 천이백, 저거는 일 년 정기 이용권 같네요.
싸죠? 아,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음, 싸네요. 딱 봐도 알죠.
한국어 어디 적혀 있어?
한국어 저 적혀 있어요.
하는 거.
한국어가 적혀 있습니다.
음.
한국인들 많은 것 같은데 일부러 이 새끼들 중국인인지 물어보는 것 같은데 매기는 것 같은데요? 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저거.
아니, 이게 생긴 게 이게 중국인.
어허, 서방님을. 네?
귀여워.
영업 중. 두 명. 아, 돈을 먼저 넣어야 되는구나. 돈을 먼저 넣어야 되나요? 여기는 카드가 안 되니까 현금을 꼭 챙겨 오세요.
아, 카드 안 돼?
돈을 먼저 넣어야 되는구만. 천사십 엔.
한글 쓰려면 다 써놓지. 그냥 가격만 한글로 써놨네. 나왔다! 어!
어? 다 달라. 그림이.
어머머! 사진 다 달라요. 이거 기념으로 가져가야겠다.
음.
짜란. 아, 이거 너무 오른쪽 거 너무 귀엽다.
<laughs> 이 다 있어요, 이때 가면.
<laughs> 진짜?
가봅시다. 가까이서도 볼 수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어, 인형 파네, 이봐.
<laughs>
파네, 파네. 요거, 요거 귀엽다, 요거.
아, 좀 해놓은 거?
응.
아, 가자고. 아, 자, 스캐닝 하면 됩니다. 이거 바코드.
오.
아, 음료 반이 만든답니다. 물.
너 언제 다 먹을래? 나도 좀 먹자.
저야 뭐 물이야 뭐. 잘 마시죠.
펭귄 멍이. 아, 아.
이거 하도 여기 맞춰가지고 얘 까졌어.
<laughs> 흰머리 펭귄.
사람들이.
가보자. 지금 안 내려가네. 어, 저기 봐.
뭐?
저기, 저기.
아,
와, 고기 진짜 크다. 어, 여기 옷 입고 사진 찍을 수 있나 보다.
아, 펭귄 옷 입고? <laughs> 옷 입을래?
찍어줘. 돈 줘야 되나?
공짜네, 공짜.
진짜지?
어. 갑자기. <laughs> 나이 서른 넘어가 저거 척하기 어려운데.
서른 아니야.
<laughs>
귀엽다.
신발을 벗어주세요.
네, 사진 찍어주세요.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이봐, 어른용이잖아. 어른이 하고 있어. 어, 완전 귀여워. 귀여워. 이거 장어구랑.
애들 안 <laughs> 애들이 신기하게 쳐다본다고. 애들이 이 눈빛 뭐지 하면서 <laughs> 얘는 뭐지 하면서 쳐다본다고.
이거 하라고 한.
귀엽다 귀여워.
이거 뭐야? 쉬는 건가?
어. <laughs> 더울 것 같은데.
<laughs> 더워. 이 보온성이 좋네. <laughs> 됐다. 됐어?
<laughs> 귀엽네요.
찍었죠?
<laughs>
<laughs> 이렇게. 아, 우리 사롱이랑 같이 찍고 찍어야 되겠다.
나중에 사룽이 태어나면은 저렇게 찍, 찍어야겠다.
어, 사람 오는 것 같아. 나 빨리 벗어 찍어줘.
<laughs> 됐어.
됐어? 사람 오지? 빨리 벗어.
<laughs> 쇼를 위해서 애들이랑 놀아줘.
돈 받을까?
어. 현장 체험 학습 왔네 애들.
아,
초등학교에서.
어, 다행이다.
학교에서 현장 체험 학습 왔어.
와, 이거 탐난다. 오, 다행이다.
자,
저희들 오기 전에.
애들 왔었으면 제가 봤을 때 오늘 사진 찍어줬어야 됐어요 이거.
<laughs>
<laughs> 갑시다.
아니야, 일본 애들은 이상하게 쳐다봤을 거야. 가자. 이제 한 이백 엔 뽑았고 삼백 엔.
<laughs> 자기 합리화. 와, 씨.
너무 예쁘다.
엄청 크네. 아니 작아 보이는데 진짜 개 커요. 와, 이거 뭔데?
상어 같다, 상어.
저 상어다.
상어다, 상어.
쟤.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와, 씨.
복어다, 복어. 복어 아니야?
맞아, 보고 맞아, 쟤.
아, 애들 건 진짜 좋아.
자, 이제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이 층. 이런 거 집에 수족관으로 탁 놔두면 죽이겠다.
뭐야?
어, 제 상, 새끼 상어네?
어,
새끼 상어 같은데?
오빠. 이거 뭐야, 밑에 이거 봐, 돌 봐.
갑시다. 우와, 해마다. 우와.
와, 새끼 봐. 새끼 얘 엄청 작네. 어, 이거 진짜 작다. 이거 봐. 완전 귀여워. 보이지도 않네.
보여, 보여. 소드몬이네, 소드몬.
어, 자기다.
니모?
운전 면허, 저, 여러분.
<laughs>
<laughs> 운전 면허.
와, 얘 뭐야?
신기하다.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와, 씨. 어머, 대박.
뭔데, 이거? 히드라야?
오, 내려간다.
우와. 얘 물고기 이렇게 있는데.
이만큼 길대. 어, 자꾸 들어가네.
와. 오, 오.
올라온다. 오. <laughs>
오.
아,
어, 털게. 털게.
대박.
어?
약간 만화에 나오는 그런.
복어네, 복어.
아유, 귀여워라.
뻐꺼뻐꺼.
너 닮았다. 이름 말 안 할게요.
와. 얘 비쌀걸.
어, 집에 이거 한 마리 있으면 진짜 간지다.
이런 거. 이거, 어.
그치?
이런 거, 이런 거 한 마리 간지다, 진짜. 입, 입, 입.
오, 대박.
가오리 새끼.
아, 이거 줄에 매달아 놓은 것 같아.
우와.
이거, 이거는 그 사이에 니모 한 마리 있네. 우리 니, 우리 니모 만졌잖아.
뭐야, 저 가퉁니.
밑에도 뭐 많네.
코타키나발루에서 니모 만들었어.
응.
쟤는 뭐야?
쟤도 있다. 아빠가 맨날 잡는 고기랑 비슷하네.
와.
오, 오, 앞으로 간다. 아, 이거, 이거. 카메라. 카메라.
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거 비슷해, 같이.
우와.
와, 이거 카메라 누르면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 있어. <laughs> 어, 가까이. 근데 초점이 안 맞네.
쟤 한번 잡아볼게요.
어. 이거 잡는 거 아니야. <laughs> 쏠라고.
뽑기 뽑기.
<laughs>
레이저 나갔으면 좋겠다.
오, 잡혔다. 잡혔다.
<laughs> 갈까요? 자, 대망의 펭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새끼 펭귄이야. 얘 살아있는 거 맞지?
어, 나 모형인 줄 알았어. <gasps> 완전 귀엽다. 대박. 어, 움직이지 않네. 엄청 귀엽다.
쟤 부동자세 하는데?
어, 엄청 귀여워요. 움직이질 않네. 털 봐.
오!
김
수영.
팔찌 차고 있네, 다.
한 명 더 다 그거 있겠지.
어.
식별. 그거랑.
와, 인형 같다.
어, 얘들 봐봐.
아, 대박.
그래.
아, 귀여워. <laughs> 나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만져보고 싶다.
어, 새 같네, 진짜. 어머머머.
<laughs>
재롱부리네. 새랑 물고기 합쳐놓은 것 같아.
너무, 너무 이, 이쁘다.
어.
종류가 다 다르네, 애들이.
쟤는 발이 핑크색이야. 쟤는 핑크색.
애들 종류가 다 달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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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들이 얘들이랑. 얘들이 귀엽다.
어. 어. 쟤들은 너무, 애들은 좀 너무 크네요. 어, 대박.
어.
새끼, 뭐 하고 있지?
쟤 황제 펭귄인데? 얘는?
너무 귀엽다.
얘는, 얘는 황제 펭귄 싶은데?
아, 이 옆에 털이 달렸어.
어, 얘는 황제 펭귄. 얘, 얘가 제일 성격 더러운 애일걸.
아, 어, 너무 귀엽다, 근데 쟤.
좀 애난 게.
어, 털.
절로 가보자.
어, 귀여워. 좀만 더 볼래? 어, 밑에 내려갔다.
똑같이 수영. 와, 톱날이다.
저 찔리면 이제 죽는다.
톱날 상어. 죽진 않을 것 같고.
얘 죽었잖아.
어? 쟤 죽었나?
찔려서 죽었어.
다이했나?
대박.
상어다. 미쳤다.
이거 한 십 인분 되겠다. <laughs>
검, 거미, 거미 개일걸, 거미 개.
베개 같이 생겼네. 그래.
와, 진짜 크다. Giant spider crab 봐라. 거미개 맞잖아. 내 이거 티비에서 봤거든요, 제가 거미개.
아, 오, 대박.
이 끝에 더 뾰족해, 얘들은. 겁나 커. 저 게딱지 이 새끼 맛있을 것 같아.
저거 한, 한, 그니까, 내가 십 인분.
황장 이마에 나오는 것 같은데. 찌질이 나온다. 뭔데?
어?
え、ダメなんですか？
와, 만진다.
어? 투구게?
あ、男は <laughs> そうなん。
빨리.
いや、いいですよ。
제 손으로 만지네?
어.
あ
뭐,
あ、あ、ここだ。ああ、ここですね。ああ、
와,
絡ま ってるんだ。
외계인 같다, 외계인.
투구게다.
대박.
와, 나 저거 맨날 지오그래픽에서만 보고 실제로 처음 본다.
봤었어. 난 완전 처음 봐. 눈빛이 무서운데? 어, 입술이 어긋나 있어. 어, 쟤들 봐.
어, 다쳤나 얘?
걷는 거 봐. 얘 걷는 거 봐.
<laughs>
아, <laughs> 너무 귀엽다. 있다. 저 봐. 망둥. 어, 쟤 걷는, 쟤 간, 걸어간다.
망둥 아니야 쟤? 다리가 하나만 커.
어.
얘는 뭐 먹고 있냐? 얘는
주먹왕 랄프.
오, 씨.
잘 해놨다.
와, 이, 이 뭔데? 야, 왜, 왜 억울하게 생겼는데? 아, 뭔데 얘?
뭐지? 한 대 맞았나?
이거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앞에? 와, 크기는 진짜 크네. 좋게 일 미터 좋게 넘겠다.
나만 해. 나만 해요.
와, 진짜 진짜 니마하다.
와,
와, 씨.
비늘이 없네.
미쳤네.
와, 이거 뭐야?
뭐야 얘들?
나 처음 봐, 이렇게 본 거.
나 처음 본다 얘들. 자기 이거 봐봐.
뭐야? 아, 뭐 있구나. 아, 해파리. 엄청 작다. 와, 잡히네? 어, 귀여워.
어,
숨 쉬는 건가? 진짜 작다.
이거 그거 그거 알가?
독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그 뭐지, 고급 수족관 그 집에 설치해 놓으면은 막 엄청 이쁜 거 있잖아, 거 날아다니는 그런 해파리.
아, 아, 나는 별 날린다.
펭귄 천국.
어,
펭귄 사망, 펭귄 사망.
펭귄 사마.
仲良しには別に。
입체, 입체 영화관 들어왔어요.
오, 펭귄. 보고 보고.
펭귄 싫어?
펭귄 사라졌어.
어, 눈앞에 있네.
어, 펭귄 여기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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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오죠?
<laughs> 제정신 아니죠?
<laughs> 오, 쓰리디 죽이네 여기.
우와.
오, 진짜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안 보이시겠지만 저는 뭔데 얘?
장님 같다, 장님.
오, 오, 오.
밥 주고 있어요. 귀엽다. 골고루 줘야 되네, 그치?
아,
한 놈만 주면 안 돼.
오.
오. 저기도 준다.
얘들도 기다리나 봐.
어. 다 쳐다보고 있어, 여기.
<laughs> 밥 달라고.
네.
와, 잘 받아 먹는다. 근데 던지면 저 뭐 잘 주는 것 같긴 한데.
도리도 작은데. 와, 그냥 삼키네. 쫓지도 않고 삼키네. 맛이 느껴지나?
너는 집중해, 집중해서 봐. 와,
딱 잘랐다.
밥 시간대 딱 맞춰서 왔다.
응.
뛰어든다, 뛰어든다, 뛰어든다. 이제 밥 다 먹었다. 뛰어든다.
신난다.
오,
우와. 우와.
열심히 뛰어노는 애들.
와.
밥 다 먹고 기분 좋아가지고 기모띵이네.
어, 기모띵 했어.
기모띵.
기모띵. 이제 저기 간다.
응.
쟤는 왜 혼자?
누구? 어? 얘는 왜 이래? 얘 곱등이네? 얘 곱등이야.
어,
아프다. 얘 아픈가 봐.
얘 왕따다.
얘 못나서 왕따인갑다. 곱등이네. 자, 봐봐라. 척추 굽었잖아.
음, 혼자 조이조. 어, 불쌍해. 얘도 밥 먹으려고 가는 거 봐.
쟤는 알품나 보다. 저기 애들 둘이.
아,
<clears throat> 쟤 곱등인가 봐.
어, 등이 굽었네.
어, 등이 굽었어. 쟤 왕따인 거 같아. 근데 진짜
음. 아, 귀여워.
이쁘다.
<laughs> 왜 봐봐.
같이 움직이네?
밥 먹고 지금 운동하나 봐.
우리보다 낫네. 저 애기들 봐봐. <laughs> 펭귄 같다, 펭귄.
<laughs>
귀여워.
애기들 귀엽다. 유치원 애들 현장 왔어 왔어.
어. 모자 봐.
さあ、今元気いっぱいにお食事を取り始めたこちらのペンギンたち、種類をフンボルトペンギンと言います。
<laughs> 왜 저쪽으로 가셨어?
当館にいる九州ひゃくななじゅう いちわ のペンギンたちの中でも
애들 있다고 저쪽으로 갔나?
노래 들리니까 바로 다 나가네.
ろくじゅういちわという大集団なんです。それではまずは皆さんにかっこいいと ころを見せてい きたいと思いま す。
와, 진짜 노래 들으니까 바로 그냥 밥 먹을 그거
はい、中 央の岩場から
학습,
뭐
みんなで一斉 に飛び
학습.
학습 효과.
込みを決めたいと思います。さあ、それではペンギンさん、準備はいいですか？いくよ。はい。いち、にのさん。
어, 잘 뒤집기네.
はい、ペンギンさんパラパラと飛び込んではいますが、全然合図に合わせて飛び込んでません。ペンギンさん、合図に合わせて飛び込むの分かってますか？はい、うんうんうんと、はい、うなずいてくれているみたいなので、それではもう一度いきますよ。
<laughs>
いち、にのさん。はい、誰も飛び込みません。はい、ペンギンさん、飛び込む気は全くありません。でも、お姉さんの持っているお魚が欲しいので、よいしょと、はい、飛び込んでくれました。はい、こっちのペンギンさんは、あ、お魚欲しいけど飛び込みたくないので、どうですか？
먹으려고 막 먹고
最後はですね、そうなると
학습이라고.
싶어가 막 미쳤네.
ね、こうなっちゃいますよ。よいしょ。
이야!
はい、よいしょ。はい、お姉さんがプールに渡し ちゃいますよ。
<laughs> 미친다 그냥.
はい、もうみんなお姉さんがつか、捕まえちゃうの分かってるのかな？はい、頑張ってプールに行ってきてくださいね。
<laughs>
さあ、それでは皆さん、先ほどからお姉さんがあげているこちらのお食事、なんだかわかりますか？はい、こちらお魚のアジなんですね。
귀여워.
当館ではペンギンたちにこちらのアジをあげているんです。いちにちににかい、いっかいあたりにいちわがにじゅっぴきからさんじゅっぴきぐらいのアジをペロリと平らげているんですよ。
와.
さあ、それではプールで泳いでいたペンギンたちはまた陸上に上がってきてくださいね。早く上がってこないとお姉さん、小さい方のプールに 移動していきますよ。
아, 쫓아가는 거야.
さあ、お姉さんのことを一生懸命追いかけて走っているペンギンさんもいますが、後ろの 方か らのんびりとついていくマイペースなペンギンもどうやらいるようです
아, 내 뒤로 저래 막 쫓아다니면 무섭네.
저쪽으로 막 갔어.
ね。はい。はい、それでは小さい方のプールに行っていたペンギンたちはまた広い方に戻ってきてくださいね。
대박.
はい、後ろの方のペンギン。
네, 이제 나와서 헤이와 공원 가는 길입니다. 아, 근데 저거 뭐고 그 주차가 한 시간 정도 저희 있다 왔거든요. 삼백 엔 냈어요.
너무 비싸.
아, 이십 분당 백 엔 같아요.
약 삼백 미터
음.
맨 코인 그거 보니까 이십 분당 백 엔 같은데, 아, 비쌉니다.
전방 좌측 방향입니다.
어제 우리 됐던 데도 이십 분에 백 원이.
어, 그치. 낮에는 이십 분당 백 엔, 저녁에는 이제 십 분, 아, 한 시간당 백 엔인데. 아, 겁나 비싸네. 혹시 근처에 좀 될 데 있으면 데리고 오시고, 뭐, 바로 옆에 로손이 있어요. 로손에 좀 몰, 그냥 거기서 좀 물이라도 한 개 사고 좀 대고 나오, 나와도 크게 별말 안 할 것 같긴 한데, 시골이라서.
좌측 방향입니다.
음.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온다면 저는 로손에서 물을 사고 거기에서 대놓고 올 것 같아요. 자판기에서 물 안 먹고.
이번 신호에서 좌측입니다.
아, 하여튼 진짜 너무 아까워요.
너무 비싸, 진짜.
지금 돈도 없어요, 이제. 개털 됐습니다. 천칠백 엔 남았습니다. 천칠백 엔. 개그지입니다, 이제.
나가사키 먹어야 되는데.
나가사키는 그 가갖고 뭐 카드 해야지 뭐.
네.
그 차이나타운 쪽은 안 갑니다. 차이나타운 쪽 그 뭐고 맛없다 카대요.
아, 나는 어딜 가도 차이나타운 별로 안 가고 싶어.
이게 근데 나가사키가 왜 자꾸 Chinese인지 물어보는 게, 나가사키가 보니까 여기가 이제 이 중국 애들이 많이 있더라, 많이 넘어와서 사나 보더라고. 옛날에 이제 그 무역을 했을 때. 그래서 나가사키 이것도 중국 애들이 이렇게 짬뽕해서 만드는, 만든 건가, 그 만든 건 같더라고요.
음, 퓨전.
예. 하여튼 그래서 그 한국 애들 많이 가는 데 있어요. 뭐, 뭐 어디더라 아까 뭐 코도존가 코도존가 뭐 하여튼 차이나타운에 있는 거리인데 거긴 안 갑니다. 거기 말고 여기 원적역이라고 하는 데 있더라고요. 거기 갈까 싶은데 거기 만약 가서 카드가 안 된다 그러면은 제가 또 찍어 놓은 데 있습니다. 그 거기 뭐냐 하면, 아, 이름을 지금 그 생각이 안 나는데 갑자기. 하여튼 그 나가사키 프랜차이즈 같은 거라 그러더래요. 그런데 가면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 프랜차이즈는 보통 평타 이상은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싸리 거기 갈까 싶기도 하고, 일단 가서 카드 되나 물어보고 안 되면 바로 나올게요.
지금 공원 가잖아.
음, 일단 공원을 먼저 가지, 그치.
자꾸 산으로 가네?
음, 나 공원 갔다가 일단 나가가지고.
음, 우선,
일단 나가사키 왔는데 맛이 있든 없든 일단 먹어봐야 안 되겠습니까? 오리지널은 어떤 맛인지.
우선 펭귄은 잘 갔다 왔습니다. 안녕.
펭귄은 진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여튼 펭귄 시마이 안녕.